상처받은 내면 아이와 친해지는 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상처받은 내면 아이와 친해지는 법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내면 아이는 우리가 어린 시절에 경험한 감정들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우리의 마음속에 살고 있는 아이입니다. 내면 아이는 우리의 성격, 관계, 행복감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어린 시절에 상처받거나 무시당하거나 사랑받지 못한 내면 아이는 성인이 된 우리의 삶에도 계속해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반대로 어린 시절에 충분한 사랑과 관심을 받은 내면 아이는 성인이 된 우리의 삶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면 아이와 친해지는 법은 무엇일까요? 내면 아이와 친해지는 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내면 아이를 인정하고 수용합니다. 내면 아이와 대화합니다. 내면 아이를 치유하고 양육합니다. 내면 아이를 인정하고 수용한다는 것은 내면 아이가 우리 자신의 일부분이며 우리가 감정을 느끼고 표현하는 방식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내면 아이를 부정하거나 무시하거나 비난하거나 거부하면 그 아이는 더욱 소외되고 고통스러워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면 아이를 인정하고 수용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내면 아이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알아보고 그 감정을 들어주고 이해해주고 위로해 주어야 합니다. 내면 아이와 대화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편지를 쓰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명상을 하거나 상상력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편지를 쓸 때는 어른인 나 자신이 내면 아이에게 친절하고 따뜻하게 말을 걸어주고 내면 아이가 원하는 것과 필요한 것을 물어보고 그것을 해줄 수 있다는 확신과 약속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림을 그릴 때는 내면 아이의 모습과 상황을 그려보고 그 아이와 함께 놀거나 안아주거나 대화하는 장면을 상상해보세요. 명상을 할 때는 마음속에 있는 내면 아이를 찾아가서 그 아이와 대화하거나 안아주거나 위로해주세요. 상상력을 사용할 때는 어린 시절의 기억들을 되살려보고 그 당시의 감정들과 생각들을 되짚어보세요. 내면 아이를 치유하고 양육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힐링 메시지를 전달하거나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거나 건강한 경계를 세우거나 즐거운 활동을 하거나 창의적인 표현을 하거나 자기 관리를 하는 것입니다. 힐링 메시지를 전달할 때는 내면 아이에게 사랑과 수용과 존중과 격려와 칭찬과 감사와 용서와 신뢰와 희망과 자랑스러움과 기쁨과 행복을 전달해 주어야 합니다. 안전한 환경을 제공할 때는 내면 아이에게 위협이나 공포가 없는 곳을 마련해주고 그곳에서 자유롭고 편안하게 느낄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건강한 경계를 세울 때는 내면 아이에게 자신의 감정과 생각과 의견과 선택과 행동에 대한 책임을 가르쳐주고 다른 사람들의 감정과 생각과 의견과 선택과 행동에 대한 존중을 배워주어야 합니다. 즐거운 활동을 할 때는 내면 아이에게 놀이와 게임과 미술과 음악과 독서와 운동과 여행과 취미 등 다양한 활동을 함께 해주고 그 과정에서 재미와 쾌락과 만족감을 느끼게 해주어야 합니다. 창의적인 표현을 할 때는 내면 아이에게 자신의 감정과 생각과 상상력을 그림이나 글이나 음악이나 춤이나 연극이나 공예 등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하게 해주고 그 결과물에 대해 칭찬하고 격려해 주어야 합니다. 자기 관리를 할 때는 내면 아이에게 신체적으로 건강하고 정신적으로 안정되고 정서적으로 균형 잡히고 영적으로 성장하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내면 아이와 친해지면 우리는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고 조절하고 표현할 수 있으며 다른 사람들과 건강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하고 창조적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내면 아이와 친해지는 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가 어린 시절에 받지 못했던 사랑과 관심을 스스로 주고받으면 됩니다. 내면 아이와 친해지는 법은 우리의 삶을 바꾸는 법입니다. 내면 아이와 친해지면 우리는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고 조절하고 표현할 수 있으며 다른 사람들과 건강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하고 창조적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내면 아이와 친해지는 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가 어린 시절에 받지 못했던 사랑과 관심을 스스로 주고받으면 됩니다. 내면 아이와 친해지는 법은 우리의 삶을 바꾸는 법입니다. 다음은 상처받은 내면 아이와 친해지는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추가 팁입니다. 내면 아이에게 상처를 준 사람을 용서하십시오. 용서는 치유의 첫 걸음입니다. 내면 아이에게 사랑과 관심을 주십시오. 내면 아이는 우리의 사랑과 관심이 필요합니다. 내면 아이와 대화하십시오. 내면 아이의 감정과 생각을 들어주십시오. 내면 아이와 놀아주십시오. 내면 아이는 놀이를 통해 치유할 수 있습니다. 내면 아이를 칭찬하십시오. 내면 아이는 칭찬을 통해 자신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내면 아이에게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십시오. 내면 아이는 안전한 환경에서만 치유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내면 아이와 친해지는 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상처받은 내면 아이와 친해지는 것은 쉽지 않지만 결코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위의 팁을 따라 내면 아이와 친해진다면 당신은 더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심리소통TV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